안녕하십니까? 전자올겐 연주자 김프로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울어라 열풍아를 가지고 어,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 곡은 장조곡으로 경쾌하게 불러도 멋있고 어, 마이너곡처럼 애조를 띄는 타법으로 연주해도 멋있습니다. 예. 그래서 항상 에, 음색에 따라서 비트가 달라져야 되고 타치 방법이 틀려야 됩니다. 이제 그런 걸 모르시고 일률적으로 하시면은 예, 음악이 좀 음, 지저분하지 않을까. 그럼 예를 들어서 자, 울어라 열풍아를 악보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치시면 예, 박자는 맞는데 감정 같은 게 전혀 묻어나질 않습니다. 피아노 같은 경우는 예, 터치를 세게 하고 여리게 하고 페달을 사용하고 해서 그 감정을 낼 수 있고, 자, 오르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페달을 쓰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페달을 써서 그 연주하는 것은 캬바레 음악 같은 경우는 조금 효능이 있을지 모르지만 일반 경음악, 예, 아마추어들이 공부하시는 것은 그렇게 바람직하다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타치 방법에서 나와야 됩니다. 타치 방법에서. 예, 같은 예를 들어서 못 견디게 솔라도도인데, 자, 솔을 삼 번으로 칠 것인가 일 번으로 칠 것인가 오 번으로 칠 것인가 운지에 따라서 천지 차이 납니다. 왜냐하면 사람 팔에는 신경이 세 가닥밖에 내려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신경이 다섯, 다섯 가닥이 내려가면 별 문제가 안 됩니다. 음, 그래서 한번 보시면은 약간 변화를 주시면, 예, 비트라든가 음색에서 차이가 납니다. 음, 자, 올겐 톤으로 해서, 예, 예, 비트를 약간만 줘봤습니다. 자, 그러면 색소폰 톤으로 울어라 열풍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이제 색소폰을 올 때 비트가 우리가 숫자로 제가 설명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약간 차이가 나는 것을 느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엠 원 소리 요즘에 많이들 쓰시죠? 예. 그리고 연주하시면서 음색을 그렇게 자주 바꾸는 것도 제가 생각할 때는 바람직하지 않다고 느껴집니다. 자, 그러면요. 예. 그래서 그 비트가 얼마나 중요하고, 어, 운지가 얼마나 중요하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느낌이 오실 겁니다. 예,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정말로 한번 잘해보고 싶으신 분 저한테 문자나 전화 주세요. 예, 지금까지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